안녕하세요. 오픈마인드입니다. 가을이 무르익어 가고 있는, 이제 가을이 참 지고 있네요. 이 계절에 요즘 저도 임장을 많이 다니고 있는데 요즘은 안성 쪽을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늘 그렇듯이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와 안성을 지나가면서 무려 4개의 IC가 생긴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주위를 좀 자세하고 좀 디테일하게 좀 파악해보고자 시간만 나면은 좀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주로 이곳이 안성인데요. 안성 지도를 보면 서쪽으로 많이 좀 개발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라인이 이제 우측으로 이 축이 좀 옮겨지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그동안은 그 경부고속도로가 지나가는 이곳 중심으로 좀 많이 발달이 됐다가 오른쪽엔 또 중부고속도로가 있죠. 그런데 그렇게 크게 발달하진 않았어요. 근데 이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는 바로 안성의 정중앙을 관통을 하고 있습니다. 이 관통을 하고 있는 가운데 무려 4개의 IC가 생겼습니다. 근데 이 4개의 IC가 생긴다는 것은 그만큼 어떤 수익성이라든지 그 주변 개발 계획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잡혀 있어야지만 이게 생기는 거지 무턱대고 그냥 생기진 않거든요. 왜냐면 타당성 조사를 다 하고서 여기에 IC가 생겨도 충분한 수익이 있고 어떤 발전 계획이 있고 하는 곳에 생기는 겁니다. 그 주변에 산업단지라든지 아니면 도심이 있다든지 여러 가지 관광단지에 대한 테마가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생겨야지만 그 주위에 생기는데요. 그래서 안성을 가만히 좀 보면요. 오늘 지난주에 그 임장을 다녀오다가 좀 흥미로운 사건들을 좀 발견을 했는데, 고삼 스마트 IC 같은 경우에는 바우덕이 IC죠. 이 IC 같으면은 이 고삼 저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관광단지에 대한 관광특구로 지금 지정을 해서 충분히 개발할 수 있는 여건들이 되어 있고, 특히나 여기는 한 10만 평 가까이 되는 그 스마트 휴게소가 여기가 되지요. 예, 고삼 스마트 바우덕이 휴게소가 생기면서 이곳에 또 삼성이 사놓은 엄청난 또 한 약 40만 평 되는 이런 삼성의 땅이 있습니다. 바로 옆에. 그래서 이쪽이 보면 중로 삼류에서 요 호수 주변으로 해서 4차선이 계획돼서 삼성으로 이어지는 곳까지 이렇게 여기 한 삼성이 이렇게 있죠. 남풍리에 그런 4차선까지 계획이 다 돼 있어서 여기는 IC가 생긴다 보고요. 그리고 그 아래 내려오면은 어쨌든 안성의 중심이기 때문에 안성시청과 안성버스터미널이 가까이, 여기서 불과 한 2km밖에 안 돼서 시간으로 따지면 나와봤자 5분도 안 되는 거리에 IC가 있다는 것은 그동안 경부고속도로를 안성 시민들이 많이 이용했다면 이제는 서울에서 내려오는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를 이용하면서 바로 안성으로 빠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마련되었기 때문에 이 도심 쪽에 특히나 이 종합운동장 사거리 쪽은 장기적으로 보면 이쪽은 다 개발이 될 수 있는 그런 지역으로 볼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있다고 말씀드렸지요. 그래서 이쪽에 생기는 것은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면은 마둔 저수지가 있습니다. 그 마둔 저수지 쪽에 보면은 요게 금강 저수지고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보면 벌써 4차선이 안성 종합운동장에서 여기까지 내려오면서 이쪽으로 4차선이 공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금강 저수지 같으면은 나중에 수변 개발이라든지 여기도 금강저수지 관광특구로 만든다면 안성의 대표적인 정말로 그 저수지 중에서도 고삼저수지와 더불어 금강저수지는 굉장히 그 수려한 그 곳입니다. 보면은 여기 뭐 출렁다리도 계획되어 있고 짚라인도 계획되어 있고 수상스키라든지 이런 것들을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충분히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그 아래 보면은 이 마둔 저수지가 있는데 이 마둔 저수지 쪽에 이쪽으로 요렇게 해서 또 건너가 가지고서 요렇게 또 그 나들목이 형성이 돼서 나옵니다. 이거는 하이패스 전용 IC입니다. 그러니까 크게 사용되는 것보다도 빠져나와서 어떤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하이패스 전용 IC고요. 그래서 밑으로 좀 더 내려가면 이 서운입장 IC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서운입장 IC를 또 여기에 세웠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토요일 날 가서 한번 쭉 다녀보면서 아, 이곳이 세워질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원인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보면 서운입장ic, 입장 서운 IC가 아니고요, 서운입장 IC입니다. 원래 보면은 그 좀 더 유명하고 잘 되는 곳이 그 앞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뭐 남한 북한 얘기 나올 땐 남북이라 그러지 우리 입장에서 보면 북남이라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도 보면 어쨌든 영향력이 더 크기 때문에, 그리고 그 여기에는 안성 땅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서운입장 IC라고 됩니다. 여기가 경계선이거든요. 안성시와 천안시의 경계 입장이죠. 이 입장이 소위 입장 정리를 했네요. <laughs> 네, 농담입니다. 어쨌든 이쪽에 서운입장 IC가 생기는 이 나들목 근처에 재미난 현상이 정말로 생겼어요. 예, 조사하다 보니까 그게 뭐 여기 입지를 좀 살펴보면요. 쭉 내려오다 보면 여기 직접 가보면 여기 곤충마을이라고 있더라고요. 빨갛게 돼 있는 게 보니까 곤충과 사람들이라 돼 있죠. 예, 곤충과 사람들이란 이 지점 쪽, 요 부분에 나들목이 생깁니다. 이렇게 회차로가 쭉 생겨서 이렇게 이쪽으로 오고 뭐 이쪽으로 옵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보면 4차선이 다 계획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보니까 여기도 땅값이 동네 사람들한테 물어봤더니 땅이 안 나온대요. 여기도. <laughs> 네, 여기도 뭐 불과 한 2년 전에만 그 거래된 거 보면 20만원, 30만원, 40만원 안쪽이었었거든요. 근데 이 도로변에 보니까 여기도 결국은 90만원, 100만원짜리 땅이더라고요. 근데 여기도 개발 소식에 의해서 땅들이 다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네, 그래서 여기를 입지를 좀 보면 요 재미난 사실이 있다 말씀드린 게, 요렇게 여기도 지금 도로가 없지만 이렇게 빠져나와서 나들목에서 빠져나와서 이쪽으로 바로 연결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삼평초등학교가 바로 아래에 있고요. 요렇게 내려오는 요 도로 34번 도로하고 좀 34번 도로를 유심하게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여기에 뭐가 생기냐면 여기서 불과 나와봤자 한 2, 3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 서운입장IC에서 나와서 여기에 보면 뭐가 있냐면 입장 저수지라는 곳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또 보면 굉장히 그 고삼저수지나 이런 것, 뭐 금강저수지처럼 크진 않아요. 좀 작지만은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 네, 굉장히 아름답고 너무나 이쁜 곳인데, 이곳에 뭐가 생기냐면은 이곳은 행정구역상 보면은 천안으로 들어갑니다. 천안시 입장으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여기에 보면 의료관광단지가 들어서요. 여기에 입장저수지 여기에 보면요, 뭐가 들었냐면 천안 골드힐 카운티 리조트가 착공이 되고 있습니다. 벌써 여기는 기공식을 했습니다. 기공식을 했고요. 천안 골드힐은 요 입장 저수지 부근 요쪽으로 해가 이 산 쪽으로 다 개발이 되는데요. 170만 제곱미터가 들어옵니다. 2025년까지 얼마 정도 드냐면 몇백억이 아니고요. 4천억 원을 들여가지고 의료 관광, 쇼핑, 뭐 교육 연수, 스포츠 활동이 가능한 천안 골드힐 카운티 리조트로 관광단지로 조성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입장 저수지 부근에 보면 호텔, 골프장, 뭐 쇼핑몰, 그리고 수상 레저시설, 연수원 등 종합 휴양시설에 병원급 의료시설을 접목한 사례는 전국에서 유일하다는 게 이 회사 측의 설명입니다. 네. 그래서 보면 골프와 숙박뿐 아니라 건강관리, 뭐 산이니까 등산도 할 수 있고요. 쇼핑, 연수까지 가능한 종합 휴양시설을 조성해서 중부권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만들겠다는 게 이 회사의 취지입니다. 자, 그래서 이 천안 그 관광단지는요, 천안 위례산과 입장 저수지를 중심으로 3단계로 나눠서 조성할 예정인데요. 한번 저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 보면 잘 되어 있는 그 뭐 내용들이 좀 있는데 그걸 PPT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PPT 그 회사 측의 그 조감도인데요. 여기 보면 입장 저수지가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위쪽으로 18홀 골프장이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의료시설도 되어 있고 숙박시설도 되어 있고 호텔도 되어 있는 아주 굉장히 보니까요 멋진 곳입니다. 산을 그 배산임수죠. 정말 배산임수에 아주 적합한 위치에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곳까지는 그 불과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예, 이곳까지는 여기 또 보면은 뭐가 생기냐면요. 뭐 또 여기 전원주택까지도 기로 들꽃마을이라는 전원주택까지도 이렇게 다 여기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벌써 기공식을 했습니다. 여기도 기공식을 했고요. 여기 골든 카운티 같은 경우도 기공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도를 좀 보면, 자, 여기가 보면은 요렇게 요 나옵니다. 여기 서운입장IC가 나와가지고 요렇게 연결됩니다. 그래서 여기 34번 국도하고 요렇게 연결돼서 바로 여기로 들어가거든요. 네, 기로 뭐 들꽃마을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고요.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면 요게 이제 정확한 저기죠. 여기 보면 아까 그 무슨 마을이라고 했죠? 곤충 사람들, 곤충 마을인가 곤충 사람들인가 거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나들목이 생겨가지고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렇게 34번 국도와 붙어요. 이렇게 붙고 여기는 또 기존에 2차선 도로가 있는데 4차선이 확장 계획이 돼 있어서 이 위쪽으로는 서운면 위쪽으로 올라가겠죠. 여기에 보면 이쪽으로 조금만 더 올라가면요, 시간으로 한 몇 분밖에 안 걸립니다. 몇 분밖에 안 걸리는데 올라가면은 거기에 302공단, 3공단, 예, 안성 234공단이 돼 있고 중소기업 기계화 단지인가요? 예, 그것까지 또 세워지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굉장히 어떤 발전 가능성이 숨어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개발 계획들이 있었기 때문에 서운입장IC가 들어서지 않았나. 아무것도 없는데 횡하니 이렇게 들어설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개발 계획이 잡혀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선 것 같고요. 자, 여기 이제 여러 가지 좀 특성들을 분석해 보면 이 단지 내를 보면요, 그 골든힐 카운티라는 리조트 관광단지 입장에서 그쪽에서 보면 단지 내에서 15분 내 세종시와 천안시의 생활 인프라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산책로가 있습니다. 입장 저수지, 그리고 수상, 레저, 청룡저수지, 등산로가 서운산이 있고요. 휴양림으로는 서운산 자연휴양림이 있고 10km 안쪽에 캠핑장이 무려 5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골프장이 30분 내에 갈 수 있는 곳이 4곳이나 되고요. 낚시터가 보면 인근 저수지 쪽에 낚시를 할 수 있게 또 되어 있고요. 교통으로 보면 서울에서 30분대밖에 안 걸립니다. 네, 서울에서 그냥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딱 타면 IC가 개통이 되면 30분대 정도로 그냥 진입이 합니다. 진입을. 그리고 단지 진입도로 왕복 2차선이 확장 포장 확정이 되었습니다. 단지 내 쪽으로 해가지고서 2차선이 계획이 되어 있고요. 계획이 아니라 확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평택, 안성, 천안시청까지 각 15분 거리에 위치되어 있고, 평택, 음성간 고속도로 제2순환 고속도로 수혜 지역이고, 북천안 IC에서 약 4km, 그러니까 시간으로 따지면 5분 안쪽입니다. 네. 그리고 뭐 보면 입장휴게소 천안 종합축구센터라고 생기거든요. 거기에서 한 5km, 6km 정도만 지나면요, 천안 종합축구센터가 또 생겼습니다. 예, 여기에 인근 지역이란 거죠. 자, 그래서 보면 미래특권을 보면 입장면 가산리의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가 유치가 예정이 아니라 확정이 됐고요. 이거는. 네, 그리고 단지에서 15분, 12분 내 골드힐 카운티 오픈 예정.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있는데, 앞으로 형이 이쪽으로 보면은 여러 가지 미래 특권들이 개발 또는 발전할 수 있는, 성장할 수 있는 다양한 여건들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18홀짜리 골프 칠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고, 밑에는 이렇게 의료시설이라든지 이런 뭐 관광, 레저 이런 쪽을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전원주택까지 이쪽으로 쭉 지을 수 있게끔 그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감도를 좀 다시 보시면, 여기 보면 밑에 네, 요렇게 여기도 기로 들꽃마을이라고 전원주택이 벌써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미 첫 삽을 떠서 기공식을 했습니다. 기공식을 해가지고서 이게 한 2021년까지인가요? 예, 2021년까지 가구 수는 많지 않습니다. 21가구 정도 됩니다. 네, 이런 쪽도 뭐 전원생활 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호수가 있고 골든힐 카운티가 또 이렇게 이 산 쪽으로 되고, 또 의료시설이 되어 있고, 여러 가지 뭐 쉴 수 있는 공간, 즐길 수 있는 공간, 의료시설, 이런 복합적인 레저 관광까지 특구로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서운입장 IC에서 불과 한 3, 4분 거리밖에 여기가 되지 않기 때문에 향후에 이쪽으로는 지가가 분명히 뜰 걸로, 지가가 좀 상승이 될 걸로 생각이 들고요. 자, 천안 골드힐 카운티 리조트 관광단지 개발 계획을 보면 2021년까지 대중골프장을 18홀, 그러니까 불과 2년도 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골프장을 18홀 일단 하고요. 그리고 생활 숙박시설을 300가구, 가족 호텔 250실을 만들고요. 2021년부터 2023년까지는 의료시설 700병상 정도 됩니다. 그리고 상가까지 같이 들어가고요. 2023년부터 2025년까지는 약 40만 제곱미터 정도 되죠. 한 이것도 1000억 정도 들어갑니다. 수상 테마공원이나 산책로, 프리미어 아울렛까지 유치를 하려고 하는 그런 놀라운 계획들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죠. 네. 자, 그리고 아까 좀 전에 여기 골든힐 카운티에서요, 조금만 더 가면 어디, 뭐가 나오냐면요. 바로 한 6분 거리입니다. 6분 거리에 뭐가, 여기 기공식 하는 거고요. 골든힐 기공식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 보면 축구 종합센터가요, 이번에 2019년 8월 1일이죠. 네, 요건 8월 1일 얼마 되지도 않았습니다. 몇 달 전에 종합축구센터 유치를 천안시에서 따냈어요. 근데 그게 어디로 오냐? 바로 이 서운면하고 가장 가까운 6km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서운입장 IC에서 나와서 시간으로 따지면 한 10분 안쪽에, 네, 7, 8분이면 갈 수 있는 곳에 바로 아까 그 골든힐 카운티 리조트에서 6분 거리 정도밖에 되지 않은 곳에 종합축구센터가 지어진다는 사실이에요. 네, 이렇게 막 유치전도 뭐 천안시에서 하고 했거든요. 뭐 상주도 있었고 여러 군데가 있었는데 결국은 천안으로 이게 되면서 주민 설명회도 갖고 뭐 이런 이렇게 막 축하받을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 교육감도 오고요. 충청남도지사 그리고 충남도의회 의장까지 이렇게 축구 뭐 종합센터가 천안으로 온 것에 대해서 축하하고 기뻐하는 그런 일들을 볼 수 있었고요. 그 위치가 어디냐면요. 정확하게 보면 입장휴게소라고 있습니다. 네, 입장휴게소가 그래서 이게 축구 트레이닝 센터가 생기면서 이게 하이패스 스마트 IC로 또 그 만들려는 또 계획도 가지고 있더라고요. 이곳에 규모가요, 그냥 축구장 하나가 아닙니다. 굉장히 크게 지금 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여기를 볼게요. 여기 지도로 보면은 입장휴게소 광장이 있죠. 바로 뒤입니다. 바로 뒤에 이런 모양으로 여기에 축구장이 뭐 엄청나게 많이 생겨요. 한두 개가 아니고요. 예, 그림으로 보면 요 휴게소 있죠. 이렇게 지금은 가을이라 이렇게 추수를 다 한 지역인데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들어서는데 조감도를 볼게요.
조감도를 보면 스타디움이 있고요. 축구장이 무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한 10개 이상의 축구장들을 이렇게 만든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국가대표라든지 아니면 축구를 하려고 하는 뭐 여러 가지 단체든지 이런 곳에서 이용을 할 수가 있겠고요. 연습도 할 수 있겠고요. 조금 더 또 하나 더 볼게요. 이렇게 정말로 소형 축구장 아니면 풋살장, 테니스장, 뭐 다양하게 축구와 관련된 쪽으로 많이 하는데 조감도에서는 테니스장까지 있더라고요. 그 위치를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여기입니다. 요 실제 지도. 근데 조금 더 큰 지도로 보면 요게 서운입장 IC입니다. 네, 이 서운입장 IC가 나오는 여기에서요. 요 길이 새로 생긴다 그러죠. 여기가 생겨서 요렇게 하면 아까 골든힐 카운티 관광 레저타운이 이쪽에 생기는 거고요. 여기서도 이것 때문이라도 여기가 굉장히 좋은 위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가다 보면 바로 여기에 거리로는 한 6, 7, 6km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요곳에 바로 종합축구센터가 네, 들어선다는 사실이죠. 이것도 굉장히 큰 규모의 공사거든요. 그러니까 서운입장 IC가 생긴 게 그냥 생긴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다양하게 이렇게 뭔가가 있기 때문에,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생긴 거고, 특히나 서운입장 IC에서는 위쪽으로 가면 이게 4차선이 다 계획이 돼 있어서 위로 가면은 이렇게 미양 농공단지나 제2 일반 산업단지나 3산업단지나 4산업단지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중소기업 기계화 그 단지가 또 생겨요. 이렇게 여러 가지 산업단지들이 많이 끼어 있는 위치에서 여기서 뭐 IC를 활용해서 기업들로 바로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다양한 개발 계획이 잡혀 있는 곳이 서운입장 IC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이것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더 조사해서 나중에 좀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취재를 해가지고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